같이 나눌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14장 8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역대상 14장 8절부터 17절, 구약성경 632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14장 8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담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지난 시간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여러 지파들을 포용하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는 사울의 가문이었었던 베냐민 지파들도 있었고 또 여러 지파들이 많이 있었는데 각 지파에 따라서 자칫 편견과 선입견을 가질 수도 있었을 텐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고 모든 지파들을 다 포용해서 골고루 다 등용을 시켰고 그들과 함께 동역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가 세워질 수가 있었고 나라는 더욱더 강성해질 수가 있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윗의 통치 시기에 여러 지파들 간의 통합이 이루어질 수가 있었고 나라는 더욱더 부강하고 또 영토도 더 크게 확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다윗 시대에 이스라엘 나라에 크게 영토가 확장이 된 것은 다윗이 일부러 영토를 늘리기 위해서 주변 나라들을 침략해서 전쟁으로 말미암아 나라의 땅덩어리를 키웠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주변 나라들이 먼저 이스라엘을 침략해 옴으로 인해서 다윗이 할 수 없이 전쟁을 치렀던 경우들이 많이 있었고, 또 그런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승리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영토가 더욱더 크게 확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가운데서도 블레셋 군대가 다윗 시대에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에 보시면 다윗이 기름, 6절이 아닌가요? 네. 죄송합니다. 예, 8절이네요. 8절. 예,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블레셋은 다윗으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이 안정화되고 다윗의 세력이 점차 더 커지게 되면은 자기들에게도 위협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이 다윗의 세력이 더 커지기 전에 미리 그를 막아야 되겠다, 다윗을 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르바임 골짜기에 와서 진을 치고 전쟁을 하려고 했었던 것이죠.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묻습니다. 10절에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먼저 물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묻는 것, 이것이야말로 다윗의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특징이었었죠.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이때 다윗이 하나님께 나와서 한번 기도하고 말았겠습니까? 아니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물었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대답이 올 때까지 계속 물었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질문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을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물으면은 대답이 금방 옵니까? 금방 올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더욱더 많죠. 한참 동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시든지 혹은 깨달음을 주셔서 그 응답을 주실 때가 많단 말이죠. 그때까지 우리는 꾸준하게 기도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틀림없이 하나님 앞에서 계속 기도했을 겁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이 전쟁의 낌새가 나타나는 그 순간부터 시작해서 이미 그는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블레셋 군대가 올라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들과 싸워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그는 응답을 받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겁니다. 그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넘기리라. 이 음성을 듣고 응답을 받고 이제 전쟁을 시작하게 되어서 결국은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었던 것이죠. 즉 다윗의 군대는 블레셋에 비하면 규모가 더 작은 군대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여러분, 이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를 했는데 승리하고 나서 다윗이 이 전쟁을 치른 소감을 뭐라고 말을 합니까? 소감을 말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11절에 보시면 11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무리가, 자, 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다윗의 느낌이 뭐라고 말을 했어요? 바알 브라심이다. 그렇게 말했죠. 즉 자기가 블레셋 군대를 쳤는데 마치 무를 쪼개는 것과 같이, 물을 쪼개는 것과 같은 그러한 느낌으로 전쟁을 이겼다라는 거. 여러분, 물을 쪼갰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물을 쪼개면 어떻습니까? 힘이 하나도 들지가 않죠. 칼을 가지고 우리가 수박을 자른다든지 무슨 늙은 호박 같은 거를 자른다든지 큰 무를 자른다든지 그럴 때는 힘이 상당히 들어가게 되지만, 하물며 전쟁에서 적군들과 싸울 때 그 적군들을 치는 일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힘이 들어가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번 이 전쟁에서는 어땠다라는 거예요. 힘이 하나도 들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마치 물에다가 대고 칼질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도 힘들이지 않고 수월하게 전쟁에서 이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가 힘을 들이지 않고 수월하게 이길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즉 객관적인 전력에서 비교해 보자면 블레셋 군대는 그 당시 철제 무기로 무장되어 있는 굉장히 현대화된 강력한 군대였었던 데 반해서 이스라엘은 무기도 별로 보잘것이 없고 수적으로도 작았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그것도 수월하게 이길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다윗이 이러한 고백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죠. 즉, 이 다윗이 전쟁에 승리한 뒤에 이 전쟁에 승리한 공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긴 것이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다윗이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겸손했던 것이 다윗의 모습이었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 신앙의 모습이 바로 다윗의 신앙의 특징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의 우상을 그냥 버려두고 갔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게 뭐죠? 결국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우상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전쟁을 하게 되면은 이 전쟁의 승패는 자기들이 믿는 신의 그 파워, 신의 힘에 달려 있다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엘리가 제사장으로 있을 그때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에게 한번 언약궤를 빼앗긴 적이 있잖아요. 그때 그 언약궤를 빼앗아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어디다가 놔뒀어요? 자기들이 섬기는 신 다곤 신의 신전에다가 이 언약궤를 갖다 놓았잖아요. 뭘 의미하는 겁니까? 자기들의 신이 저 이스라엘의 신을 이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포로로 잡아둔 것처럼 자기들의 신 다곤 신전 안에다가 그 여호와 하나님을 상징하는 언약궤를 거기다가 가둬두었던 것이죠. 그만큼 이 사람들은 이 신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전쟁에 출전을 하면서도 자기들의 신을 앞세우고 전쟁을 치른 거죠. 자기들의 신이 자기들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것으로 믿고 우상을 가지고 나갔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된 거예요? 얼마나 전쟁터에서 호되게 당했던지, 얼마나 정신없이 패배를 하고 후퇴를 해버렸던지, 도망치다 보니까 자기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신들조차도, 우상조차도 챙기지를 못하고 그냥 내팽개친 채로 그냥 도망을 가버렸다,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승리했던 그 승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때는요, 그 승리는 분명한 승리이고 그리고 확실한 승리이고 완전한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애매모호한 승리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명확하고 확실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의 모습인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블레셋 군대를 다 격퇴를 시켰는데, 그로부터 이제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얼마의 시간이 지난 후에 블레셋 군대가 또다시 전열을 정비해서는 다시 또 이스라엘을 공격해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이 역대기에서는 자세히 나오지가 않습니다만 사무엘하에 보면은 그 당시 블레셋 군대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됐는지를 나타내 주고 있는데, 사무엘하 5장 22절에 보시면은 이 두 번째 침공이죠. 블레셋의 2차 침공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이 르바임 골짜기를 아주 가득히 메울 정도로 그렇게 아주 많은 군사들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큰 대군을 이끌고 와서 그곳에 진을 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지난번 전쟁에서 패했었기 때문에 그 패한 것을 다시 설욕하기 위해서 작심을 하고 칼을 갈고 대군을 이끌고 지금 다시 공격해 온 것이죠. 자, 이러한 때 이제 다윗이 아주 큰 위기를 당한 것 아닙니까? 이러한 큰 위기를 당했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14절을 보시면 다윗의 행동이 나오는데 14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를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자, 뭐라고 했어요? 여기 보니까 제일 처음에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오되 이렇게 말을 했죠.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께 물었는데 어떻게 물었다고요? 또 물었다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또라는 단어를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사무엘하에서는 나오지 않는 단어인데, 그러니까 여기 이 역대기에서는 어때요? 역대기에서는 이 역대기 기자가 다윗에 대해서 기록할 때 다윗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다윗의 신앙을 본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다 그랬죠. 그래서 다윗을 부각을 시키고 다윗의 위대한 점을 굉장히 부각을 시키는 그런 기록을 했다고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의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이 역대기 기자는 빼놓지 않고 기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을 한 거예요? 다윗이 또 여호와께 기도하매, 이렇게 기록을 했다 이 말이에요. 또라는 단어를 일부러 여기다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즉 여러분 이 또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의 신앙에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하는 행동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었다라고 우리에게 지금 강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즉 다윗은 무슨 일이 있기만 하면은 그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으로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것, 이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했다 그 소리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것이 다윗의 신앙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기 위해서 지금 다윗이 또 여호와께 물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것은 어쩌다가 한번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것이 아니라 늘상 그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늘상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물어보았고 질문을 했고 거기에 대한 응답으로서 하나님의 대답을 듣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 깊은 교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형성되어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역대기 기자는 지금 또라는 단어를 일부러 쓰고 있는 겁니다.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그 질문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뭐라고 하셨는가 하니 마주 올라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마주 올라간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정면 승부를 말하는 거예요. 정면 승부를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겁니다. 전에는 정면 승부했지만 이번에는 블레셋 군대의 수가 너무나 많으니 정면 승부를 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라고요? 기습 작전을 펼칠 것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숨어서 매복을 하고 있다가 신호 소리가 들리면, 신호가 들리면은 너희가 기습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신호가 하나 있었는데 그 신호가 뭐예요? 15절에 보시면 나옵니다. 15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뽕나무 꼭대기에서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자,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나거든 그렇게 얘기를 했죠. 여러분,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까? 날 수가 없죠. 뽕나무 꼭대기에는 길이 없잖아요. 나무 꼭대기에서 무슨 걸음 걷는 소리가 어떻게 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걸어 다닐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만약 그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난다면 이것은 누가 걷는 소리입니까? 하나님이 걸어가는 소리예요. 하나님께서 그 뽕나무 위를 걸어가시는 소리이고, 하나님이 걸어가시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거느리신 하나님의 군대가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어가고 있는 소리가 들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소리가 너희 귀에 들리게 되거든, 하나님의 군대가 걸어가는 소리가 들리게 되거든, 그러면은 그것을 신호로 알고 그 순간에 너희는 나가서 싸워라. 진격 앞으로 해서 블레셋 군대를 숨어 있다가 일시에 치라라고 말씀을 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라는 것은 이 싸움을 누가 싸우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시겠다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싸우지만 그러나 내가 앞장서서 앞서 나가서 그들과 더불어서 싸우겠다고 하나님이 말씀을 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싸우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승리하시겠다고 선언하고 계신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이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군대는 쫓겨나게 되었죠. 이 전쟁의 승리함으로 말미암아서 다윗은 블레셋의 땅을 차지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이름은 어떻게 되었다고요? 맨 마지막 17절에 보면은 이 전쟁의 결과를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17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다윗의 명성이 온 세계에 퍼졌다, 그렇게 말했고, 그리고 모든 민족들이 그를 두려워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사람의 결과이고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의 결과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가 있습니까? 제일 첫 번째로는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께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뭐라고요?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께 달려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 주시면 우리는 이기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힘과 능으로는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 아무리 많은 준비를 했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조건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셔야만 우리는 승리를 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 힘으로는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전쟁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이다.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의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삶의 승리를 위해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 삶의 승리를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승리의 원천이십니다. 나의 인생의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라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나의 모든 삶의 모든 부분에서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우리는 의지하고 의탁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면은 그 승리는 분명한 승리이고 완전한 승리입니다. 어정쩡하고 애매모호한 승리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승리한 것처럼 아주 분명하고 완벽하게 완전하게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또 한 가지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묻는 신앙을 배워야 할 줄로 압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그의 신앙의 삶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특징이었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묻는 신앙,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문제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이 신앙이야말로 다윗이 하나님과 맺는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대기 기자는 이 다윗의 신앙의 특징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기 위해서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오되라고 이렇게 강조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여러분, 다윗과 같은 시대를 살았던 또 다른 인물이 있죠. 사울왕. 사울왕은 어땠습니까? 그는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갖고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의지대로, 자기 뜻대로 일을 행해버리고 그 뒷수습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사울 왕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를 못했고 마지막에 비참하게 그의 종말이 끝나고 말았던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되 무엇보다 하나님께 나와서 항상 묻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분들은 가정의 문제를 갖고 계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직장 가운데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자녀 문제 혹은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또 관계의 문제 등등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제가 일일이 다 알지 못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 누구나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하나쯤은 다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문제가 내 인생 가운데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여러분 어디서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다른 데서 해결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해결 받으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이시여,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내가 이거 어떻게 할까요? 라고 가지고 나와서 물으십시오. 이 문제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되겠습니까? 이 문제에 대한 답이 무엇입니까? 라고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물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그 묻는 질문 자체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리고 즉시 응답이 나에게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계속 우리가 그 문제를 가지고 끈질기게 계속 하나님 앞에 씨름하고 물으면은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알려주시고 그 문제가 풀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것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설교를 통해서든, 큐티를 통해서든, 누군가의 입술을 통해서든, 혹은 나의 환경을 통해서든, 하나님께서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시고 문제가 풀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에게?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사람에게.
질문을 하고 하나님이시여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까? 라고 그렇게 가지고 나와서 물을 때 그 질문하는 그것 자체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최선의 길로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승리, 진정한 승리, 아까 나온 것처럼 완전한 승리, 애매모호한 승리가 아니라 완벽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승리를 얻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고, 동시에 끊임없이 문제를 가지고, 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문제를 아뢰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잘 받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보면서 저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사람들로부터도 인정받을 수 있는 믿음의 신앙으로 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